계약서보다 먼저 붙은 단어는 나이였다. 성적표보다 앞서 평가된 것은 출생연도였다. 누구도 크게 손을 들지 않았고 그래서 더 조심스러웠던 시장의 침묵 속에서 한 베테랑 투수는 묵묵히 공을 던졌다. 그리고 시즌이 끝났을 때 남은 것은 예상이 아닌 반전이었다. 모두가 지나쳤던 선택이 어느새 리그 최고의 해자 계약으로 불리기 시작한 순간, 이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라 야구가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이 됐다. 우리는 정말 실력을 보고 있었는가, 아니면 나이를 보고 있었는가. 시장은 언제나 숫자로 먼저 말을 건다. 그리고 그 숫자 뒤에는 사람의 불안, 편견, 욕망, 계산이 겹겹이 포개진다. 평균 자책점 사 점대 불펜 투수에게도 오십억 원 이상이 거론되는 시대. 그러나 모두가 같은 기준으로 평가받는 것은 아니다. 어떤 이름 앞에서는 시장이 한 박자 늦게 움직였고 그 망설임은 시간이 흐를수록 또렷한 대비를 만들어냈다. 에스에스지가 이천이십오 시즌을 앞두고 내부적으로 가장 오래 붙잡고 고민했던 과제는 프리에이전트로 풀린 두 명의 선수였다. 팀의 얼굴이자 상징인 최정, 그리고 불펜의 중심으로 자리 잡은 노경은. 두 사람 모두 놓치면 안 되는 자원이라는 데에는 이견이 없었지만 협상의 온도는 확연히 달랐다. 최정은 이미 시즌 중후반부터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을 전제로 한 논의가 상당 부분 진척돼 있었다. 발표 시점이 늦춰졌을 뿐 방향성은 거의 정리된 상태였다. 반면 노경은의 협상 테이블은 좀처럼 속도를 내지 못했다. 구단 관계자들조차 속이 탈 정도로 시간이 흘렀다. 나이였다. 그 망설임의 근원은 명확했다. 노경은은 이미 한 차례 커리어의 끝을 마주했던 선수였다. 이천이십일 시즌 종료 후 롯데에서 방출 통보를 받았고 이듬해 에스에스지 입단 역시 테스트라는 과정을 거쳐야 했다. 당시만 해도 그의 이름은 기대보다 의문에 가까웠다. 그러나 그는 마운드 위에서 그 시선을 하나씩 지워나갔다. 이천이십삼 년 불펜으로 완전히 전업한 뒤 칠십육 경기 팔십삼 이닝. 숫자만으로도 믿기 어려운 소화력은 이 나이에 가능한가라는 질문을 그래도 된다라는 사실로 바꿔놓았다. 이천이십사 시즌을 앞두고는 우려가 더 컸다. 이제는 꺾일 때가 됐다는 말이 자연스럽게 따라붙었다. 마흔을 넘긴 투수에게 붙는 가장 익숙한 예언이었다. 하지만 시즌이 끝났을 때 남은 것은 예언의 실패였다. 칠십칠 경기 팔십삼과 삼분의 이 이닝, 팔 승 오 패 삼십팔 홀드, 평균 자책점 이 점 구영. 리그 최정상급 불펜 투수라는 표현조차 부족하지 않은 성적이었다. 구위는 유지됐고 포크볼은 여전히 타자들의 타이밍을 무너뜨렸다. 위기 상황에서 흔들리는 기색도 적었다.
그럼에도 FA 시장은 냉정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만 사십일 세라는 나이는 모든 계산식의 앞에 붙었다. 부상 가능성, 급격한 기량 저하라는 리스크가 늘 강조됐다. 보상 등급은 B, 직전 연봉은 이억 칠천만 원. 최근 이에서 삼 년 성적만 놓고 보면 충분히 다른 팀들이 도전해볼 만한 조건이었지만 실제로 적극적인 움직임은 거의 없었다. 일부 지도자들은 포크볼이 살아있는 한 최소 이내는 충분하다고 평가했지만 프런트의 결론은 달랐다. 확률적으로 보자면 위험 부담이 크다는 판단이었다. 에스에스지 역시 고민 끝에 결정을 내렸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이일 이 플러스 일 년 총액 이십오억 원, 계약금 삼억 원과 연봉 총액 십삼억 원, 보장 금액은 십육억 원에 불과했고 나머지 구억 원은 성과에 따라 달라지는 인센티브였다. 겉으로 보면 합리적이고 보수적인 계약이었다. 하지만 계약 발표 이후에도 나이라는 단어는 사라지지 않았다. 타 구단의 반응 역시 미온적이었다. 원론적인 검토는 있었지만 노경은의 마음을 흔들 제안은 없었다. 시간이 흘러 이천이십오 시즌이 시작되자 이 계약은 전혀 다른 의미를 갖기 시작했다. 노경은은 여전히 마운드에 있었고 여전히 중요한 순간에 호출됐다. 가장 큰 우려였던 부상과 구위 저하는 좀처럼 보이지 않았다. 시즌 내내 칠십칠 경기 팔십 이닝을 던지며 삼 승 육 패 삼 세이브 삼십오 홀드, 평균 자책점 이월 십사일. 수치 이상의 가치는 안정감이었다. 팀 불펜의 흐름을 붙잡는 축이었고 접전 상황에서 상대의 반격을 끊어내는 역할을 맡았다. 전문가들은 이 정도 이닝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제공하는 불펜은 리그에서도 손에 꼽힌다고 평가했다. 그 사이 시장은 더 빠르게 요동쳤다. 삼 점대, 심지어 사 점대 초반 평균 자책점만 기록해도 장기 계약과 고액 연봉을 받는 불펜 투수들이 속속 등장했다. 젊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미래 가치가 덧붙여졌다. 그들과 비교하면 노경은의 연평균 금액은 현저히 낮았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에스에스지의 선택은 역대급 가성비 계약이라는 평가를 받기 시작했다. 당시 원론적 검토에 그쳤던 구단들이라면 지금쯤 계산기를 다시 두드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베테랑 불펜 투수의 성공담으로 끝나지 않는다. 스포츠 시장에 깊게 뿌리내린 에이지즘의 민낯을 드러낸다. 신체 능력이 곧 성과로 이어지는 종목에서 나이는 가장 손쉬운 판단 기준이다. 평균과 확률, 통계는 늘 젊은 쪽에 유리하다. 그래서 최고령이라는 수식어는 찬사이면서 동시에 할인으로 작용한다. 전성기는 지났을 것이라는 가정, 곧 하락할 것이라는 예측이 계약 금액에 반영된다. 그러나 평균을 벗어난 선수들은 늘 존재한다. 관리와 경험으로 신체적 한계를 보완하며 오히려 커리어 하이를 찍는 사례들이 늘고 있다.
노경은은 그 대표적인 이름이 됐다. 성적뿐 아니라 후배들에게 보여주는 태도와 준비 과정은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로 평가된다. 구단 내부에서는 은퇴 이후 지도자로서의 가능성까지 자연스럽게 거론된다. 물론 나이라는 단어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다. 성적이 조금만 흔들려도 가장 먼저 소환될 단어이기도 하다. 에스에스지 역시 노경은 이후를 대비해 불펜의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하지만 이미 이천이십오 시즌 성과만으로도 계약의 상당 부분은 회수됐다. 남은 것은 이 선택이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느냐다. 팬들의 시선도 변하고 있다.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라는 질문은 어디까지 증명할 수 있을까로 바뀌었다. 만약 이천이십육 년까지 지금의 흐름을 유지한다면 이 플러스 일 년 계약은 성공을 넘어 또 다른 논의의 출발점이 될 가능성도 있다. 그때가 되면 한때 그의 나이를 이유로 망설였던 선택들은 더욱 선명한 대비로 남을 것이다. 숫자는 냉정하지만 그 숫자를 만들어내는 인간의 가능성은 여전히 계산식 밖에 존재한다. 그리고 노경은은 지금도 그 증거를 마운드 위에서 던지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야구장은 끊임없이 다음 세대를 이야기하지만 그 미래를 떠받치는 것은 여전히 현재를 버텨내는 선수들이다. 노경은의 존재는 기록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승부처에서 흔들리지 않는 한 이닝, 후배들이 지켜보는 준비 과정, 그리고 마흔이 넘으면 끝이라는 통념을 정면으로 부수는 매일의 반복. 에스에스지가 이 계약을 통해 얻은 것은 단순한 불펜 한 자리가 아니라 팀 문화와 기준의 한 축이다. 만약 이 흐름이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어진다면 이 계약은 가성비를 넘어 하나의 기준점으로 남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우리는 다시 묻게 될 것이다. 야구에서 진짜 리스크란 과연 나이였을까? 아니면 고정관념이었을까?